213페이지 284번 봅시다. 몇 번 해볼까? 가로 1번?
4번.
4번이요. 3, 2. 아, 이건 그냥 푸는 겁니다. 이건 어떻게 푸냐면, 쌤 표현할게. 좌변이 푼다. 3 곱하기 2 곱하기 1분의 분자가 m 플러스 2 곱하기 m 플러스 1 곱하기 n인 거 이해가?
네.
네, 좋습니다. 2 곱하기 얘는 2 곱하기 1분의 n 곱하기 m 빼기 1이야. 괜찮죠? 자, 더하기. 쌤, 이거 마지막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니요, 이 문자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얘는 조합의 성질 쓰세요. 조합의 성질 써가지고 바꿀 거야. 봐봐. 얘는 m 플러스 1c m 플러스 1 빼기 m 마이너스 1. 이해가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nc, 다시 할게. NCR은 NC M 마이너스 R과 같습니다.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빼라고요. 그러면 얘가 정의가 돼. 그럼 얘는 m 플러스 1c 빼버렸으니까 그러면 얘는 얼마다? 2가 됩니다. 이렇게요. 그치? 그래서 얘를 계산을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얘는 2 곱하기 1분의 n 플러스 1c니까 m 플러스 1 곱하기 n 이렇게요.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럼 선생님 그냥 계산할게. 이렇게 각 항에 6을 곱하겠습니다. 6 곱할게. 6 곱하면 6, 6 곱했다. 그러면 3 남겠지? 3 남을 거야. 그래서 여기서 곱하기 3 할게. 그럼 여기에다가 곱하기 3, 얘도 곱하기 3 이렇게 붙을 거다. 됐지? 그럼 좌변은 지금 m 플러스 2 곱하기 m 플러스 1 곱하기 n이고 우변은 6 곱하기 n 곱하기 m 마이너스 1이고 더하기 3 곱하기 m 플러스 1 곱하기 n 이렇게 될 거다. 그럼 여기에서 각 항에 내가 n을 나눠 상관없지? 왜? 얘는 0이 아니니까. 이렇게요. 그럼 이제 정리하면 됩니다. 좌변 n제곱 더하기 3n 더하기 2는 6n 마이너스 6 더하기 3n 더하기 3 이렇게 돼. 자, 그러면 정리할게. N제곱. 자, 9n이 넘어올 거니까 빼기 6n이 된다. 다음 마이너스 3이 넘으니까 더하기 5는 0이 됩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얘를 인수분해하게 되면 n-1, n-5는 0 돼서 n은 1 또는 5야. N은 1 또는 5야. 그치? 그러면 n이 1이잖아. N이 1 되면 안 되냐면 여기가 만약 1 들어가잖아. 그럼 1C2야. 1C2라는 게 있을 수가 없어. 한 개에서 두 개를 꼭 가져올 수 없잖아. 그래서 n은 1이 아니고 n은 5가 돼야 된다. 그래서 가로 4번 문제는 마지막 항만 저렇게 바꿔주고 싹 그냥 계산하는 문제다. 그렇게 봐줘요. 네, 그렇게 봐주세요.
287번.
287번. 자, 해볼게. 남학생 5명과 여학생 N명으로 이루어진 농구 동아리에서 남학생 2명, 여학생 3명을 대표로 뽑는 방법의 수가 560이다. 그러니까 그냥 남학생 2명 뽑아. 52. 여학생 2명, 3명 뽑아. NC3. 그게 560이라고요. 그냥 이 말 뜻입니다. 계산한다. 5C가 얼마야? 5C 값이 얼마니?
10.
10입니다. 그럼 약분하면 날아가겠죠, 이렇게. 그럼 NC3이 56이면 돼. 계산할게. 3 곱하기 2 곱하기 1분의 n 곱하기 n-1 곱하기 n-2가 56이야. 이렇게. 이거 정리하면 안 된다. 대충 때려 집어넣어. 자, 56이라는 수는 8, 7, 56이에요. 이해가죠? 8, 7, 56이에요. 이게 8, 7, 56이다. 따라서 그러면 봐봐. 세 수의 곱이 지금 어떻게 하면 이렇게 돼야 돼. 그러면 일단 6 나눠야 되니까 8, 7, 6이면 돼. 그래서 n은 8이면 됩니다. 쌤아 이해가? 네. 그래서 n은 8입니다.
290번은 2번입니다.
290번. 네, 가로 2번. 자, 볼게. 어느 학교에서 ABC를 포함한 12명 학생이 있다? 여기에서 5명의 핸드볼 선수를 선발하겠대. 여기서 5명의 핸드볼 선수 선발하겠대. 다음을 구하시겠습니다. 자, 지금 이상하면 봐. 내가 A, B, C 포함해서 12명이 있어. 12명 있어. 그래서 여기서 1번부터 9번까지 이렇게 해서 총 12명이 있다고 생각하자. 이렇게 있다. 이 중에서 5명을 뽑을 거야.
갑니다. 가로 2번. 자, 내가 5명을 뽑을 거야. 이렇게. 이렇게 5명 뽑을 거야. 이렇게 뽑는다. A하고 B는 선발된대. 선발돼. A, B 뽑아놔. 이렇게 뽑아놔라고. A, B 뽑아놔라고 이렇게. 근데 C는 선발되지 않아야 돼. C는 집에 가. A하고 B는 뽑혔어. C는 집에 가. 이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할 일은 이 말이네. 남은 1부터 9까지의 9명 중에서 몇 명 뽑으면 돼? 3명만 더 뽑으면 되겠지. 이해가니? 그래서 답은 9C3입니다. 그 상황을 만들어. 생각하지 말고, 생각하면 힘들어. 쌤처럼 이렇게 상황을 만들어. 그러면 이게 훨씬 더 직관적으로 이해가 빨라져요.
298번이랑 299번.
298번하고 299. 자, 봅시다. 오른쪽 그림같이, 아, 298번.
298번.
아, sorry. 미안합니다. 미안, sorry. 이거야. 해볼게. 정사각형이지. 지금 정사각형이야. 그러면 정사각형에서 손들어서 사각형인데 정사각형 개수다. 정사각형이란 말은 이거는 요거 이렇게 해야 돼. 자, 생각해봐. 세야 돼. 정사각형은 칸수를 보자. 1번. 한 칸짜리. 한 칸짜리. 요 한 칸으로 정사각형 만들자고요. 요거 한 칸으로요. 몇 개? 4, 4, 16. 16개. 괜찮아? 2번. 정사각형이야. 몇 칸짜리? 이제 4칸짜리요. 이해가요? 4칸짜리요. 4칸짜리 들어야 됩니다. 자, 해볼게. 4칸짜리다. 하나, 둘, 셋. 오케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해가요? 그래서 9개 됩니다. 그 다음 몇 칸짜리? 9칸짜리요. 이제 9칸짜리. 9칸짜리. 왜 정사각형에서 썼습니다. 9칸이요. 요겁니다. 그러면 하나, 둘, 9칸이다. 셋, 넷. 이렇게밖에 안 나와요. 이게 9칸짜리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4개. 마지막 몇 칸짜리? 16칸짜리요. 이해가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세는 게 더 낫다. 그래서 네 번째 한 개. 그래서 요거 다 더하면 된다.
그러면 10개, 20개가 총 30개 나오겠네? 그러면 정사각형, 직사각형 개수 몇 개? 전체에서 정사각형 개수 빼면 돼요. 기억해라. 이거는 문제가 2번으로 나와줘야 돼. 직사각형의 개수라고 해야 돼. 그럼 생각해봐. 저런 바둑판 모양에서 나올 수 있는 사각형은 직사각형 아니면 정사각형이야. 내가 맞지? 그럼 어떻게 보면 전체 개수에서 정사각형 개수를 빼세요. 그럼 직사각형 개수가 나와요. 그게 훨씬 편합니다. 왜냐면 직사각형 구하기가 되게 까다로워요, 이거예요. 그래서 막 조건 잡고 하지마. 그냥 단순하게 내가 전체, 그러면 사각형 개수 찾자. 세로줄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지. 다섯 개에서 두 개를 들고 올 거야. 괜찮지? 가로줄 몇 개? 다섯 개에서 두 개를 들고 올 거야. 이게 일단 모든, 모든 사각형 개수야. 뺀다. 뭘 뺄 거야? 정사각형 개수야. 얼마? 30개야. 그럼 얘는 100 빼기 31이지? 그치? 그래서 얼마다? 70이 됩니다. 괜찮니? 네. 99번? 99번 할게요. 자, 지금 원위에, 그러니까 이렇게 왜 원을 주냐면 있잖아. 이렇게 원을 주는 이유는, 그러니까 1열에 점이 없음을 표현하고 싶은 거야. 1열에 점이 있잖아. 없음을 표시하니까 한 1열에 서로 다른 두 개 이상의 점이 없음을 표현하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없다고. 이렇게. 이런 상황이 없다고. 그래서 원을 주는 거다. 자, 이 중에서 직사각형 개수를 합니다. 직사각형요. 직사각형 개수를 합니다. 생각해보자. 잘 봐. 직사각형 개수다. 직사각형 개수입니다. 내가 이렇게 하나 선을 긋자. 선을 쌤, 선을 그을게, 이렇게. 그러면 이 선을 기준으로 쌤 사각형 만들어 볼게요. 근데 직사각형입니다. 자, 먼저요. 직사각형이죠. 이렇게 들어와야 직사각형이야. 이해 갈까? 이렇게 들어와 직사각형이야. 그치? 아, 지금 검은 선을 기준으로 지금 잡는 겁니다. 그 다음요. 아니요. 자, 이렇게 할게요. 그 다음에 직사각형이에요. 이해됐죠? 괜찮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비틀 건데, 이런 생각을 해. 자, 잘 봐봐. 잘 봐봐. 쌤이 지금 한 검은 선을 기준으로 직사각형이 빨간색 직사각형, 파란색 직사각형 두 개가 나오더라고.
괜찮아? 괜찮나? 저거 다이어를 생각해. 옆으로 탁 돌린다. 돌리면 일단 두 개 나왔어. 두 개. 다시 할게. 두 개 나왔다. 두 개. 내가 지금 검은 선 하나에, 지금 검은 선 하나에 두 개가 나왔습니다. 검은 선 하나에. 검은 선 하나에 두 개 나왔다. 두 개지. 자, 잘 봐봐. 자, 이제 그냥 검은 선을 그어볼게. 이제 이렇게 검은 선을 그었어. 몇 개? 두 개. 이렇게 검은 선을 그었어. 몇 개? 두 개. 이렇게 검은 선을 그었다. 두 개. 이렇게 검은 선을 그었다. 두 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비스듬한 거 내가 안 해도 돼. 그냥 한 검은 선에 아까처럼 이렇게 제일 처음에 이 검은 선에 직사각형을 지금 빨간색 직사각형 요렇게 생긴 거. 다음 파란색 직사각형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이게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치? 그래서 내가 이거 이제 이 검은 선을 돌린다 생각하면 돼. 그러면 2 곱하기 이 검은 선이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게 훨씬 더, 네, 정신건강에 좋아요. 네. 막 이거를 처음에 보면 막 이렇게 가지고 막 너네 막 이렇게 막 하거든. 네, 정신건강이 안 좋아요. 이렇게 하지 마세요. 아까 쌤 말한 것처럼 하나의 축을 만들어 가지고, 좀 다시 할게요. 이렇게 축을 만들어 가지고 이 축에 대해서 직사각형을 만드세요. 그러면 두 개밖에 안 나옵니다. 직사각형이. 그러니까 반듯한 직사각형, 비스듬한 거 말고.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해서 이 검은 선을 이렇게 돌린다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전체 한 10개 나올 겁니다. 다른 거. 이렇게까지 한 게, 그러면 오늘까지 이제 하면 이제 진도 끝난 겁니다. 듣고, 그러면 뭐 해야 되면 원래 앞에 넘어와서 너네가 시험 범위가 어디까지 하면 절대부등식부터 들어와야 돼요. 근데 쌤이랑 언제부터 했냐면 함수 부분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 앞부분은 쌤이랑 다시 아마 할 겁니다. 하면서 쌤이 시험 대비 시킬 거야. 시험 대비 시킬 거야. 그래서 일단은 마플을 하고 싶은데 못해. 이게 시간이 없어서. 마플 내가 건드잖아. 그럼 너네 성만 해야 돼. 그럴 수는 없잖아. 다른 것도 해야 되잖아. 그래서 일단 센으로 하겠습니다. 센이 좀 빨리 끝낼 수 있어요. 센이. 그래서 과제쌤 줄 거다. 센으로 돌리게 할 거다. 돌리면서 개념 설명은 앞에서부터 다시 절대부등식부터 할 거예요. 근데 오늘 저 한비하고 수윤이하고 오늘 뭐 이일사 오늘 뭐 못 오는 관계로 해가지고 개념 설명은 우리 다음 주에 월요일 날, 월요일 되면 월요일 날 그때부터 앞쪽에서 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뭐 하냐? 일단 쌤 질문 받은 거 일단 다시 한번 더 확인해주고, 그 다음에 원래 요 과제 쌤 있죠. 이거 우리 이거 시험 범위입니다.
그래서 셀 있는 거 앞쪽에 셀 있는 거 있잖아. 지금 요 쌤 과제 내준 거 그거 지금 풀어주세요. 네.